개더타운에 준비한 환경 수업이에요. 앞으로 우리가 제로 웨이스트를 위해서 실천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도 나눴습니다. 또 이렇게 지나다녀 보면 제가 제로 웨이스트와 관련된 그런 다양한 사이트들을 숨겨놨어요. 피플이미, 또 X 버튼 눌러서 아이맥 마켓, 플라스틱 방앗간, 프레셔스 플라스틱, 서울환경운동연합 블로그, 여기는 모니터를 숨겨놨네요. 홍수열 저자님이에요. 그건 쓰레기가 아니라고요. 홍수열 저자님의 영상을 네 넣어놨어요. 쓰레기 박사 일명, 이 영상도 보실 수 있고요. 내려가서 오면 자원순환사회경제연구소 블로그도 링크를 걸어놨습니다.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, 네. 같이 개더타운에서 이렇게 환경을 공부했는데요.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